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빌론입니다. 오늘은 그 브이로그 형식으로 그 역직구 2차 이렇게 온 물량 이런 것들 포장해 가지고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요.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지난번에 이어서 요 뾱뾱이 캡 그리고 요 테이프 뭐 이런 것들로 조금 외국으로 나가는 거니까 조금 제가 선별해서 잘 포장을 한 후에 이제 물류를 보내려고 합니다. 뭐 거창하게 말하면 물류지만은 어쨌든 이제 물건 자체를 보내는 거니까 그냥 뭐 택배라고 생각하면 되고, 근데 다만 이제 물건을 보내는데 그 수령지가 국내가 아닌 이제 외국이라는 점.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요런 식으로 보통 이렇게 그 제품 박스를 뜯고 하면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이 되어 있고, 이 에어캡 포장이 안 된 거는 제가 따로 이 뾱뾱이로 에어캡 포장을 하고, 또 보시면 이런 이제 보내는 박스가 너무 커도 안 돼요. 이게 이제 항공으로 가면 이제 부피로 계산되기 때문에 너무 커도 이제 무게 플러스 이제 부피로 계산되기 때문에 비용이 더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적절한 양의 상품과 적절한 그 크기에 맞는 박스를 선별해서 하는 게 중요하고, 외국으로 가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내구성이나 이런 데가 그 박스나 이런 게 좀 취약할 수가 있어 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 빈 박스에 이 안쪽을 다 이 에어캡으로 한번 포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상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따지자면 한 그 3차 정도? 맨 처음 물건 보내본 경험, 이제 그 경험과 그리고 이제 지난번에 그때는 진짜 이제 그 수요층의 사람들에게 어떤 이런 어떤 제품들 이런 것들을 이제 주문을 받은 이후에 제가 그 수량만큼 이런 상품들을 매입을 한 이후에 보내는, 지금은 물량이 많지 않아서 뭐 이제 도매시장이나 아니면 뭐 제조 공장이나 뭐 이런 것까지 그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소소하게 상품을 보내면서 그쪽 시장도 그리고 이제 수요도 파악인데요. 그 사람들이 어떤 용량에 어떤 가격대에 어떤 상품을 필요로 하는지 그런 어떤 수요도 조사 이런 측면 그런 거 있는데, 이런 제품도 있거든요. 주로 이제 이런 어떤 이제 화장품이고, 제가 지금 이거는 이제 단계로 치자고 하면 제일 그 밑바닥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영역부터 제가 지난번에 작년이죠, 화곡동 도매시장도 갔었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면세에 관련된 거 뭐 여러 가지 또 공부하다 보면, 공부 뭐 거창하게 말하면 공부고 그냥 경험이죠. 그냥 경험 하다 보면 내가 알아가는 거, 그게 이제 크게 보면 뭐 공부인 거고, 저는 뭐 이런 것들을 너무 거창하게 바라보지 않고 제 시간을 들이면서 속도 조절을 하면서 밑바닥부터 천천히 올라가는 그런 방향을 저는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내수 상품을 안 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역직구라는 이런 수출 어떤 이제 국가가 보내는 그런 역직구의 형태도 안 할 이유도 없고, 직구 같은 경우에도 내가 미국이라는 나라, 뭐 유럽이라는 나라, 중국이라는 나라, 뭐 고루고루 뭐 배워놓으면 좋잖아요. 물론 내 이제 주력은 있어야겠지만, 뭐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고 딱히 이제 표현하기는 어려운데, 어떤 것만 한 가지만이 극단적으로 좋다, 나쁘다 라고 하기도 좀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 소비 수준으로는 조금 되게 우스울 수도 있는데, 어떤 뭔가 이런 제품들 어쨌거나 이제 한류 제품이니까. 그리고 제가 이런 그런 역직구하는 국가나 이런 데를 이제 가보면 실제로 웃긴 게 그 한글만 써 있는 상태에서 뒤에 이제 바코드나 바코드 넘버나 아니면 이제 그런 이제 제조되는 그런 국가나 회사나 뭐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면 중국 회사인 경우도 더러 있었고, 말만 우리나라이지 우리나라 그 회사가 제조하지 않는 그런 제품들도 많더라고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 제품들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Made in Korea라는 그런 상품성도 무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제품도 있고요. 이 상품을 되게 보면 귀엽긴 해요. 그 소비 수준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귀엽긴 한데, 중요한 거는 성장성이니까요. 이제 그런 거를 바라보면은 제조 공장도 그렇고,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취미식으로 이렇게 직접 제가 이렇게 매입해가지고 택배도 보내보고 이제 부피 계산도 해보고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하다 보는데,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그 1단계부터 8단계까지 수입과 수출 뭐 그런 뭐 무역이지 않나. 그냥 지금 아마존에서 활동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중국 타오바오에서 물건을 판매하시는 셀러분들이나 뭐 글로벌 셀러분들이 또 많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 요게 이제 요거까지 이제 마지막 제품인데, 네, 잠시 그 제품에 조금 배송 과정에 조금 문제가 있는 그런 제품들은 이렇게 조금 따로 뭐 닦거나 그래서 배송해야 될 것 같아서 잠깐 제품을 세척하고 다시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물건들은 몇 개는 안 되지만 제가 이제 지향하고자 하는 거는 시장을 완벽하게 알기 전까지는 굉장히 그 리스크 조절을 좀 하자. 제가 예전에 이제 장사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배운 것들 중에도 하나가 되게 중요한 게 사입 부분인데, 상품의 그 사입 부분인데, 싸다고 내가 많이만 산다고 해서도 그게 꼭 반드시 정답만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적정한 때에 적정한 물량을 지속적으로 계속 구입하면서 수요 공급의 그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그게 저는 그게 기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많이만 샀다고 해서 악성 재고로 남고 그거를 뭐 덤핑 처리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은 있지만은 그래도 처음부터 그런 절차보다는 뭔가 내가 작게 작게 시작하는 거, 그런 거에 대한 저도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업이라는 게 나 혼자 잘나서 내가 어떤 이론을 정립을 하고 그 이론이 시장에 대입해서 내 이론이 맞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사업을 하면서 돈을 버는 거는 내가 때를 잘 만나는 거고 내가 사람들을 잘 만나야 또 그 속에서 운이라는 요소가 작용해야 저는 사업에 성공한다고 합니다. 성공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영역에, 그러니까 반문을 해볼게요. 수입업자들이 많은데 그 수입업자들 퍼센테이지 중에 돈을 많이 번 퍼센테이지가 많을까요? 아니면 수입업을 하면서 돈을 잃은 케이스들이 더 많을까요? 저는 그 후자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돈을 더 잃은 사람이 많다고 이제 생각하고, 물론 그렇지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도 그 내가 시장 마켓을 알고 내가 사야 할 종목을 알고, 근데 투자하지 않는 것도 사실 투자하는 거거든요. 시장을 관망하는 것도. 이 물류나 유통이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너무 스피드, 너무 이제 그 어떤 소싱처, 물론 뭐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닌데 그것만이 정답은 아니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무조건 가서 소싱해 온다? 가서 무조건 내가 돈 들여서 계속 사오기만 한다? 뭐 이게는 그거는 좀 요즘 시대에는 맞지 않는 비즈니스인 것 같고, 그렇지만 내가 적절한 때에 이때는 사야 된다 하면 그쪽으로 가서 사와야 하는 그 프로세스는 내가 배워야 된, 알고 있는 거의 이제 중요성. 저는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국내 상품도 제가 이제 판매할 그런 제품들도 있고, 직구, 그리고 지금은 이제 역직구도 이렇게 배워나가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큰 틀에서 보면은 물건을 보내고 물건을 사고 받고 유통시키고 뭐 이런 하나의 과정은 모두 이제 똑같기 때문에, 근데 이제 밑에서부터 이제 배워가면서 전체적인 그 흐름을 알고 내가 여기에 돈도 투자하지만은 내 시간을 지속적으로 그 투자함으로써 경험치들을 계속 얻는 그런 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뭐 별건 아니지만 이렇게 지금 기록으로 남기고 이런 것도 이게 1년, 2년, 3년, 10년 지나고 이렇게 뒤를 돌아봤을 때는 제가 지금 되게 우스꽝스럽게 뭐 이게 뭐 역직구다 해서 뭐 찍고 뭐 이게 수출이다 해서 찍고 뭐 이러지만은 저는 경험을 통해서 알고 있거든요. 분명히 내가 시간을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투자를 하면 저는 분명히 이제 성장하고 뒤를 돌아봤을 때는 항상 성장해 있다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고, 또 이제 경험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뭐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고 기록으로 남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뭐 어떤 정보에 대한 그런 것들도 이제 공유해 드리고 있고, 벌써 이런 것들도 이제 시작이 반이라고 별건 아니에요. 구매된 금액도 뭐 별것도 아니고 사실 그렇지만 중요한 거는 내가 상품을 보내는 공급처, 보내는 그런 국가, 공급하는 국가 이런 거, 그런 이 그 채널을 늘리는 거에 있어서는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제품들을 포장하고 또 이제 무게 계산을 하고 해외 주소를 직접 쓰고 그 무게를 재보고 하면서 이렇게 또 제품을 이제 이렇게 다시 선별해서 합포장이죠. 합포장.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이렇게 작업을 해서 합포장을 해서 이제 보내는 그런 작업들이 이제 벌써 두 번째인데, 품목은 굉장히 많아요. 이런 화장품이 아니더라도. 그래서 저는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배우면서 어떤 것들은 성과가 나고 있는 게 있고, 어떤 것들은 좀 정체되어 있는 게 있고, 어떤 것들은 내가 지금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해서 앞으로 배워야 할 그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지금 뭐 그런 것들을 나름 즐겁고 경험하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현업에 계신 분들은 아마 강의하실 수도 없고, 되게 보이지 않는 그렇게 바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중요한 거는 이 시작이 반이라고 다들 처음부터 뭔가 이렇게 전문성을 갖고 그 현업에서 굉장히 그런 위치에 올라가 있다는 게 어쨌든 하루아침에 그런 분들도 이제 된 게 아니고 저희들 역시도 그런 건 마찬가지인 것 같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내가 서두르지 않고 대신 끊임없이 가는 뭐 그런 게 개인적으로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뭐 이것저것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조금 바쁘기도 하고 또 이제 일을 쳐내야 될 건 어떤 거는 이제 그렇게 쳐내는 부분도 있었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조금 교육도 받고 뭔가 처리해야 될 것들도 하면서 또 개인적인 업무도 있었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바쁘게 지냈는데요. 이런 그 사소한 이런 기록들이 모두 이제 재산이기 때문에 저한테 있어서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남기게 되었고, 별로 전에보다 그렇게 양은 많지는 않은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지속적인 어떤 이제 공급처가 되는 거고, 이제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작은 단위부터 제가 시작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화곡동 그 화장품 도매시장에서도 이제 봤지만 아마존으로 그때부터 미리서 역직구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었고, 중요한 거는 제가 이런 일련의 모든 것들을 이제 배우면서 이것들을 밑바닥부터 내가 배우면서 내가 시스템화한다. 결국에는 그게 중요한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시스템화를 내가 만들려면 처음부터 모든 것들을 내가 한번 직접 겪어봐야 내가 누군가를 가르칠 수 있고 같이 일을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요즘에 중국도 하고 미국도 하고 뭐 유럽도 배우고 국내 어떤 위탁이나 그런 제품들도 하고 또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역직구나 뭐 이런 것들도 나름 해나가면서 벌써 한 2년 차가 되긴 했는데 오픈마켓 같은 경우도 다 진입을 시켜놨고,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채널을 그러니까 사업자 그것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분리하고 뭐 몇 가지 이제 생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것들을 해나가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코로나 때문에 모두가 다 힘든 시기지만 분명히 또 좋아질 날은 오고 그러기 때문에 이 시국을 모두 좀 응원하면서 잘 극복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